깔끔하다.
와.
아, 채연 씨구나.
CF야, CF?
아파트 광고 같은데?
야, 일상을 이렇게 한 게 처음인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저는 23살 정채연입니다. 32평의 첫 자가입니다.
이야, 잘했다.
요새 저 나이에 자가 거의 없는데.
오빠 있나? 씻어.
저.
남편 나오나 보다.
안녕하세요. 저는 고딩 엄마의 남편 조진규입니다.
진규이!
아, 같이 사는구나.
AKA 헤어져. 아하, 아유, 멋있게 생겼네.
아, 귀여워. 가희. 아, 남매가 있어요?
아, 귀여워. 아, 너무 예쁘다.
안녕하세요, 너가예요. 잘랐어.
어머, 진짜 예쁘다.
인형이야, 인형.
아역 모델 같아.
첫째 가희는 저를 닮아서 예쁘고요. 공주공주한 걸 좋아해서 그게 너무 귀엽고 잘 어울리고.
공주 좋아하는구나.
둘째인가요? 너 잘생겼다.
둘째 겸이는 일단 제일 예쁜 게 잘 먹고 잘 자고 잘 싸고.
어우.
둘째여서 그냥 마냥 귀엽고 예뻐요.
맞아.
<laughs> 저 애기들은 꼭 이렇게 이불 들고 다녀.
그러니까.
팽. 겸이 팽했어? 사과줘? 알았어. 저기 앉아. 의자에 앉아.
둘째가 말 잘 듣는다. 저 삥 꽂았는데 남자애 맞죠?
맞아요. 아들이에요.
생겨갖고.
젤리 핑크색. 핑크 사과 여기. 응? 잘 먹겠습니다. 응. 주스.
아, 저 보조개 너무 귀여워. 어머, 얘 너무 예뻐, 가위.
얘, 아, 인형이지. 저러냐?
오, 미모가 아주 굉장하네. 남편 자가에? 오, 괜찮네.
삶이 멋있네.
워너비 워너비 삶.
아니에요. <laughs> 오빠, 빠뜨렸는데 이거 결제 한 번만 한다?
전에 샀잖아.
근데 빼먹어가지고 이거 두 개만.
좀 뺄 거 빼, 아낄 거 아끼고.
한 달마다 필요한 생활용품 하는 것도 제가 보여주면 남편이 검사를 해요. 남편 카드로 긁으면 바로 영수증 확인하고
영수증 보여줘.
근데 약간 숨 막히긴 하다.
하고 있는데 식비, 야채비 그런 것도 아끼라 하니까.
식비를 아끼래요.
아기들 식비.
아이들 식비까지.
네, 그건 좀 많이 <laughs> 서글펐어요.
그거는 조금 스트레스 받겠다.
맞아, 맞아. 아이들한테 드는 것까지는 조금 관대할 수 있는데 아, 거기서까지도 또 아끼라고 하면은 조금.
맞아요.
<laughs>
네.
자가인가요?
저희 자가입니다. 첫 자가입니다.
진짜 내 돈 내산이었으면 좋겠어요.
아!
진짜 마음 같으면 그랬으면 좋겠는데 대출이 한 80% 들어왔어요.
아,
집세가 200만 원 정도, 원금 이자 해가지고 딱 20년. 짧게, 전 짧게 생각하고 빠르면 빠를수록 좋다고 생각하고 20년으로.
20년이 짧아?
요새 뭐 대출 없이 집 사는 사람 별로 없잖아요.
저렇게 안 하면 못 사니까, 지금은.
당장은 지금 힘들지만 이게 착한 빚이라고 생각합니다.
나도.
그냥 미래를 보는 것보다 지금이 너무 힘들어.
어? 매일 탔어?
빠이하고 치카치카 하러 갈까?
응. 아빠 갈게. 좀 뺄 거 빼, 아낄 거 아끼고.
알았어.
일단. 갈게.
아빠 빠빠이.
뭐야, 저거 나가는 거예요?
저는 이제 정육 쪽에서 일하고 있어요. 마트 정육 코너 경영 6년 차입니다.
아.
아까 경력을 살리셨구나.
아까 그 고깃집에 알바를 살려서?
경력을 살려서.
그러니까
<laughs> 젤리 무슨 말이야 해줘 오늘? 엘사 말이? 그러면은? 라푼젤 말이?
라푼젤 머리는 뭐야?
이제 머리가 길거든.
아무거나 갖다 붙여요 그냥 공주 이름.
갖다 그냥 붙이는 거야. 어.
볼까? 다 했어?
공주, 공주. 아우, 예뻐.
<laughs>
남자애 제 표정 봐.
<laughs> 핑크핑크 드레스 끝났어. 귀여워.
그나마 제일 무난한 거.
가자. 겸이 우리 어디 가게? 우리 어디 가는 거야?
옷 갈아입으셨네.
패셔니스타네.
어휴, 이게 엄마랑 딸이랑 공주 드레스 좋아하는 건 비슷하구나.
어? 카페에서 엄마들, 아이 엄마들끼리 모임 있나?
네일?
네일샵?
좀 뺄 거 빼. 아낄 거 아끼고.
알았어.
일단.
야, 낮에 애 유치원 보내고 네일 하러 간 거야? 남편이 잔소리 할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아, 오늘 포트폴리오 모델로 오신 거 맞죠?
네. 네, 맞아요.
어? 포트폴리오 모델?
제가 꾸미는 걸 엄청 좋아하는데 속눈썹 연장 한 달마다 받으면 5만 원, 6만 원씩 나가더라고요. 너무 비싸서 무료 모델 지원해서 가끔씩.
아. 일석이조네.
페이를 받는 거 대신 이렇게 현물로 대신 받는 거.
그 모델 해주면서 무료로 받는 거예요?
네, 맞아요.
괜찮네. 야.
현명하다.
일단 손 관리 먼저 들어갈게요. 아기가 되게 크네요.
그죠? <laughs> 둘째예요.
아, 진짜요?
부러워할 것 같은데.
대박. 첫째가 따로 있어요?
네, 첫째가 따로.
어떡해. 첫째가 몇 살이에요?
첫째는 5살.
첫째를 언제 낳으신 거예요?
첫째를 고등학생 때.
아, 대박이다.
대박이다.
진짜 대박이다.
그러면 나오죠.
아유, 이제 사고 치네 또.
잠시만요. 겸아, 겸이 주스 줄까 엄마가? 주스? 빠졌는데 어떡하지? 아, 다 빠졌어. 깨졌어, 어떡해. 죄송해요, 어떡해.
그냥 엄마들이 애 데리고 저런 나가서 네일 받는 게 쉽지가 않아요.
주스 먹고 있어.
한 번도 짜증 안 내고 뭐 화 안 내고 아이들한테 자연스럽게 하네요.
카메라 앞이어서.
그렇지. 아, 그.
야, 먹을 사람. 자야, 자야, 자. 먹고 있어.
저거 몇 분 버텨요?
이거 1분 <laughs> 얼른 해야 돼.
주변에 친구들 많이 해요?
친구들 다 하죠.
다 해요? 아, 되게 하고 싶었겠다.
저는 지금 용돈 15만 원.
에? 한 달에?
뭐?
한 달에 15만 원?
15만 원.
말도 안 돼.
한 달에 15만 원 갖다 생활한다고?
어떻게 뭘 해?
가끔 제 옷. 네, 그냥 애기들 물건을 많이 사는 것 같아요.
어때요? 결혼은? 추천이에요? 비추천이에요?
아이고.
저는 집에서 아기만 보고 용돈 받고 쓰고 하니까 사장님 너무 멋져 보이시거든요.
아,
막 혼자서.
아 그래요? 취업하고 싶어요?
네.
한 번도 안 해봤구나. 그쵸?
네, 한 번도 사회생활 안 해봤어요.
사회생활 해보고 싶구나. 뭐 하고 싶어요?
전에는 미용 배웠어서 저도 내일 조금.
미용 전공이었어요?
네.
아, 그래서 더.
부러울 것 같았어. 자기 인생을 설계하면서 살고 있는 모습이.
되게 멋지기도 했고 어떻게 보면 혼자 살아서 여러 가지를 도전해보고 공부해보고 할 수 있는 거니까 되게 부러웠어요.
모델이어도 예쁘게 해드려야지.
너무 예뻐요.
마음에 아, 진짜?
힐링하고 가요.
괜찮아요?
진짜.
고생하셨어요, 오늘.
더 고생하셨어요.
사진 잘 나온다.
진짜요. 다음에 또 기회 있으면 불러주세요.
불러드릴게요.
진짜요?
시간만 되시면 오세요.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어요. 네, 다음에 또 오세요.